간추린 신협 뉴스입니다. 올해로 창립 육십삼 주년을 맞이한 신협이 지난 십이일 선구자 추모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추모식에는 김윤식 회장을 비롯한 신협 임직원 이백이십 명이 참석해 선구자들의 열정과 헌신을 이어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선구자 고 메리 가브리엘라 수녀는 천구백육십 년 한국 최초의 신협 부산 성가신협을 설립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자선과 구호가 아닌 자립과 자활이라는 신조로 신협운동을 한국에 전파하고 한국신협연합회 설립을 주도해 한국 정부로부터 한미수교 백 주년 기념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한국인 최초로 신협운동을 전개한 선구자 고 장대익 신부는 천구백육십 년 국내 두 번째 신협, 서울 가톨릭 중앙신협을 설립했습니다. 신협의 생명은 조합원 중심의 운영에 있음을 강조하며 신협을 통한 고리체 타파에 앞장섰습니다. 이번 추모식에서 김윤식 회장은 선구자들의 서민을 위한 열정과 헌신은 앞으로도 우리가 계승하고 지침으로 삼아야 할 신협의 가치라고 말했습니다. 제일 회 신협 대학생 논문 공모전이 개최됐습니다. 사회적 금융에 관심 있는 국내외 대학생 및 대학원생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개인 또는 사 인 이내의 팀 단위로 공모할 수 있습니다. 논문의 주제는 신협과 관련된 사회공헌 활동이나 사회적 경제 또는 금융협동조합에 관한 내용입니다. 공모전 접수 기간은 구월 삼십일까지이며 최종 심사 결과는 십일월 중 발표될 예정입니다. 학술 논문 규격 등 더 자세한 공모전 내용은 신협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협이 지난 이십일 재난구호 모금 전문기관 희망브릿지 전국재해구호협회로부터 감사패를 전달받았습니다. 이번 감사패는 지난해 발생한 울진, 삼척 지역 산불 피해 당시 이재민을 위해 구호 모금 활동을 펼친 신협의 공로를 인정하는 취지에서 전달됐습니다. 신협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인천 소래포구 어시장 화재 피해 지원을 시작으로 포항 지진 피해 등 재난지역에 대한 성금 지원을 실시해왔습니다. 또한 피해 지역의 신속한 복구를 위해 임직원 참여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국가적 재난, 재해 발생 시에는 이재민의 신속한 일상회복을 위해 범신협 차원의 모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누적된 신협의 구호성금은 총 사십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김윤식 신협중앙회장은 대한민국의 위기 극복에 협력하는 것을 신협의 책무라 여겼을 뿐인데 그 공로를 인정받아 더 큰 책임감을 느낀다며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곳에 신속하고 아낌없이 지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신협이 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신협뉴스였습니다.